강세리가 강재인이 회사로 복귀하자마자 즉시 해고되었다. 이야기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 어둠이 깔린 저녁, 황기찬의 집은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그 안에는 폭풍전의 고요함이 감돌았다. 강재인은 최근 노숙자의 날카로운 말에 마음이 무거웠다. 노숙자는 재인이 돈을 벌지 않으면서도 사치스러운 쇼핑에 몰두해 가정을 돌보지 않는다고 비난했다. 그 말은 재인의 가슴에 날카로운 칼처럼 꽂혔다. 기억을 잃은 그녀였지만 본능적으로 가족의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았다. 그날 밤, 재인은 새로 산 옷을 정리하려고 안방으로 들어갔다. 옷장을 열자마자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다. 새 옷들이 모두 갈기갈기 찢겨 있었다. 이게 뭐야? 재인의 비명이 집안을 뒤흔들었다. 날카로운 비명에 숙자와 기찬, 그리고 지호까지 계단을 뛰어 올라왔다. 재인은 찢어진 옷을 손에 들고 떨리는 목소리로 숙자를 몰아세웠다. 어머니, 이게 대체 뭐예요? 제 옷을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녀의 눈빛은 분노와 배신감으로 이글거렸다. 하지만 숙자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내가 한 게 아니야. 왜 나를 의심하는 거지? 숙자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함으로 가득했다. 재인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숙자를 노려보았다. 그녀의 직감은 뭔가 잘못됐다고 외쳤다. 그 순간부터 재인의 마음속에 단단한 결심이 싹텄다. 더 이상 돈 안 버는 며느리라는 비난을 듣고 싶지 않았다. 다음 날 재인은 단호한 마음으로 고모 강미란을 찾아갔다. 강미란은 와이엘그룹의 실세로 재인의 기억 속에서 따뜻하면서도 강인한 인물이었다. 재인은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고모, 저 다시 일 시작하고 싶어요. 와이엘그룹에서 디자이너로 복귀하고 싶습니다. 미란은 순간 당황했지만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재인을 달랬다. 재인아, 아직 몸이 완전히 나은 것도 아니잖아. 집에서 좀 더 쉬어. 하지만 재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저는 쉬고 싶지 않아요. 다시 일 시작해야겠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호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때 재인의 오빠 강승우가 끼어들었다. 승우는 재인이 다시 일 시작하려는 결심을 듣고 전폭적으로 지지했다. 그는 재인의 재능을 누구보다 잘 알았고 그녀가 다시 빛나길 바랐다. 승우는 미란에게 강하게 압박했다. 고모, 재인이 돌아왔으니 이제 자리를 만들어야죠. 재인이야말로 와이엘의 디자인을 이끌 적임자예요. 그 소식은 와이엘그룹의 디자인 팀장 강세리에게 청천벽력 같은 충격이었다. 세리는 재인이 복고했다는 소식을 듣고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팀장 자리를 지키기 위해 수년간 치밀하게 움직여왔다.
하지만 재인의 귀환은 그녀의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위험이 있었다. 세리의 불안은 현실이 되었다. 승우는 세리를 독사처럼 증오했다. 그는 세리가 재인을 음해하고 그녀의 기억 상실을 이용해 디자인팀을 장악하려 했다고 확신했다. 승우는 미란에게 단호히 요구했다. 고모, 강세리 해고하세요. 재인이 돌아왔으니 세리가 설 자리는 없어요. 재인이 프로젝트를 이끌어야죠. 미란은 잠시 망설였다. 세리는 능력 있는 디자이너였고 그녀를 해고하는 건 회사 내에서 파장을 일으킬 터였다. 하지만 승우의 강한 압박과 재인의 단호한 의지 앞에서 미란은 결국 결단을 내렸다. 알겠어. 세리를 내보내자 오세리는 해고 통보를 받고 충격에 휩싸였다. 그녀의 눈에는 분노와 두려움이 뒤섞였다. 이게 무슨 짓이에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세리는 미란의 사무실에서 소리쳤다. 하지만 미란은 차갑게 대답했다. 재인이 돌아왔어. 그녀가 디자인 팀을 이끌 적임자야. 세리는 이를 악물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복수심이 소용돌이쳤다. 재인이 기억을 잃은 틈을 타 그녀의 자리를 꿰찬 것도 모자라 이제 모든 것을 잃게 생겼다. 세리는 절대 가만히 물러날 생각이 없었다. 그녀는 재인의 약점을 파헤치기로 마음먹었다. 재인의 기억 상실, 찢어진 옷, 그리고 집안에 감도는 의심의 그림자. 세리는 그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확신했다. 한편 재인은 와이엘그룹의 디자인팀에 정식으로 복귀했다. 그녀는 메모지에서 발견한 조심해라는 경고를 마음 한구석에 묻어둔 채 새로운 시작에 설렜다. 하지만 사무실에 들어서는 순간 그녀는 직원들의 묘한 시선을 느꼈다. 특히 세리의 빈자리를 바라보는 순간 재인의 가슴이 묘하게 두근거렸다. 그녀는 기억을 잃었지만 본능적으로 누군가 자신을 노리고 있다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다. 그날 밤 재인은 집으로 돌아와 지호를 품에 안으며 결심했다. 이제 더 이상 약한 모습 보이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세리가 이미 그녀의 뒤를 파헤치기 시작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중심에는 황기찬과 숙자가 숨기고 있는 비밀이 얽혀 있었다. 재인의 복권은 와이엘그룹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그녀의 디자인은 독창적이었고 직원들은 그녀의 재능에 다시금 감탄했다. 하지만 승우는 여전히 불안했다. 그는 재인이 기억을 되찾을까 봐 두려웠다. 재인이 진실을 알게 되면 황기찬과 숙자의 음모가 드러날 터였다. 승우는 재인을 보호하기 위해 그녀의 주변을 더욱 세심히 살폈다. 한편 세리는 해고된 분노를 삭이며 기찬과 비밀리에 접촉했다.
기찬 씨, 재인이 기억을 되찾으면 우린 다 끝이에요. 세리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기찬은 침묵했다. 그의 머릿속은 이미 복잡한 계산으로 가득했다. 도윤을 제거하려던 계획이 실패한 데 이어 재인의 복권은 그를 더욱 궁지에 몰아넣었다. 재인은 사무실에서 새로운 프로젝트에 몰두하며 점점 자신감을 되찾았다. 하지만 그녀가 몰랐던 것은 찢어진 옷과 메모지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그녀가 발견한 메모지의 글씨는 놀랍게도 기찬의 필체와 비슷했다. 재인은 아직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지만 점점 더 많은 단서들이 그녀를 진실로 이끌고 있었다. 과연 재인은 기억을 되찾고 숨겨진 음모를 밝혀낼 수 있을까? 아니면 세리와 기찬의 계략에 휘말려 또 다른 위기에 빠질까? 집안에 드리운 의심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다. 와이엘그룹의 디자인 사무실은 활기로 가득했다. 강재인은 책상에 앉아 새로운 컬렉션 스케치를 그리며 몰두하고 있었다. 그녀의 손끝에서 펜이 춤추듯 움직였고 종이 위에는 독창적인 디자인이 하나씩 태어났다. 동료들은 그녀의 재능에 감탄하며 속삭였다. 재인 씨가 돌아오니까 팀 분위기가 달라졌어. 하지만 재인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불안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찢어진 옷, 조심해라고 적힌 메모지, 그리고 집안에서 감도는 묘한 긴장감. 그녀는 기억을 잃었지만 본능적으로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사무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그녀의 불안을 더 부추기는 듯했다. 그날 오후, 재인은 우연히 서랍 속에서 낡은 유에스비를 발견했다. 겉에는 아무 표시도 없었지만 그녀는 직감적으로 이 물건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노트북에 유에스비를 꽂았다. 화면에 폴더 하나가 떴다. 와이엘 비밀 프로젝트. 재인은 숨을 멈추고 폴더를 열었다. 그 안에는 그녀가 기억하지 못하는 디자인 도면과 함께 기밀 문서들이 가득했다. 문서들 사이에 그녀의 이름이 적힌 메모가 눈에 띄었다. 재인, 절대 믿지 마. 그들은 너를 이용하려 해. 재인의 심장이 쿵쾅 뛰었다. 이 문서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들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 그녀는 문서를 하나씩 훑어보며 혼란에 빠졌다. 문서에는 와이엘그룹의 신제품 개발과 관련된 기밀 정보와 함께 황기찬과 강세리가 연루된 듯한 정황이 담겨 있었다. 재인은 손끝이 떨리며 문서를 닫았다. 이걸 누구에게 보여야 할까? 그녀는 오빠 강승우를 떠올렸다. 같은 시각, 황기찬은 어두운 카페 구석에서 강세리와 마주 앉아 있었다. 세리의 눈은 분노로 이글거렸다. 기찬 씨, 재인이 저를 이렇게 몰아낸 걸 가만히 두고 볼 건가요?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기찬은 담배를 피우며 침묵했다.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도윤을 제거하려던 계획이 실패한 데 이어 재인의 복권은 그의 모든 계획을 흔들고 있었다. 세리 씨, 진정해요. 재인이 기억을 되찾지 못하면 우린 안전해요. 기찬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빛에는 불안이 스쳤다. 세리는 이를 악물었다. 기억을 되찾지 않아도 위험해요. 재인이 그 유에스비를 찾기라도 하면 그녀는 말을 멈췄다. 기찬의 표정이 굳어졌다. 유에스비. 그게 아직 재인 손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지. 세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땐 사무실에 숨겨놨어요. 하지만 기찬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지금 당장 찾아야 해. 재인은 사무실에서 유에스비를 손에 쥔 채 망설였다. 문서를 승우에게 보여야 할지 아니면 더 파헤쳐야 할지 갈등했다. 그때 사무실 문이 벌컥 열리며 강세리가 들어왔다. 재인은 깜짝 놀라 유에스비를 서랍에 숨겼다. 세리 씨. 여긴 웬일이죠? 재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세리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다. 그냥 제 물건 좀 찾으러 왔어요. 그녀의 눈은 재인의 책상을 훑었다. 재인은 본능적으로 세리의 의도를 의심했다. 여기엔 세리 씨 물건 없어요. 이제 팀장이 아니잖아요. 재인의 말에 세리의 얼굴이 굳어졌다. 재인 씨, 너무 잘난 척하지 마세요. 기억 못하는 주제에 세리의 말은 독침 같았다. 재인은 이를 악물었다. 뭐라고요? 두 여자의 시선이 허공에서 부딪혔다. 긴장감이 사무실을 감쌌다. 그날 밤, 재인은 집으로 돌아와 지호를 재우며 마음을 다잡았다. 유에스비의 내용이 그녀를 불안하게 했지만 그녀는 더 이상 약한 모습으로 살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승우에게 전화했다. 오빠, 와이엘그룹에서 이상한 문서를 찾았어. 나 좀 도와줘. 승우는 즉시 재인의 집으로 달려왔다. 그는 유에스비를 확인하며 표정이 점점 굳어졌다. 재인아, 이건 와이엘그룹의 비자금과 관련된 거야. 기찬과 세리가 연루됐을 가능성이 높아. 재인은 충격에 말을 잃었다. 기찬이. 내 남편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승우는 재인의 손을 잡았다. 재인아, 조심해. 기찬이 내 기억 상실을 이용하고 있을지도 몰라. 재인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메모지의 글씨가 떠올랐다. 기찬의 필체와 너무나 비슷했던 그 글씨의 한편, 기찬은 숙자와 비밀리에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어머니, 재인이 유에스비를 찾으면 우린 끝이에요. 기찬의 목소리는 다급했다. 숙자는 손을 떨며 물었다. 그럼 어쩌지? 재인이 기억을 되찾으면 기찬은 이를 악물었다. 그 전에 손을 써야 해요. 그들의 대화는 점점 음산해졌다. 숙자는 불안한 눈빛으로 기찬을 바라보았다. 기찬아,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니? 기찬은 차갑게 대답했다. 재인이 진실을 알면 우리 가족은 무너져요. 어머니도 그걸 원치 않으시죠? 숙자는 고개를 떨구었다. 그녀의 마음은 죄책감과 두려움으로 뒤엉켰다. 다음 날, 재인은 와이엘그룹의 회의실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표했다. 그녀의 디자인은 모두를 놀라게 했고 강미란조차 감탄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재인의 머릿속은 온통 유에스비와 메모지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했다. 회의가 끝난 후 그녀는 미란을 찾아갔다. 고모, 와이엘그룹에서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있죠. 미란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재인아, 무슨 소리야? 미란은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눈빛이 흔들렸다. 재인은 단호하게 말했다. 고모, 저 진실을 알아야겠어요. 제가 기억을 잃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미란은 망설이다 결국 입을 열었다. 재인아, 내가 기억을 잃은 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어. 재인은 숨이 멎는 듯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미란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너를 누군가 의도적으로 해치려 했어. 그 순간 사무실 문이 벌컥 열리며 기찬이 들어왔다. 재인아, 여기서 뭐해? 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재인은 기찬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여보, 당신이 저한테 숨기는 게 있죠? 기찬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무슨 소리야? 내가 왜? 하지만 그의 말은 끝나지 못했다. 재인은 주머니에서 메모지를 꺼내 기찬 앞에 내밀었다. 이 글씨, 당신 거 맞죠? 기찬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미란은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을 느끼며 말했다. 기찬아, 이제 그만해. 재인이 진실을 알 권리가 있어. 기찬은 이를 악물었다. 재인아, 내가 오해한 거야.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같은 시각, 강세리는 도윤과 비밀리에 만났다. 도윤 씨, 재인이 유에스비를 찾았어요. 이제 어쩌죠? 도윤의 표정은 어두웠다. 그는 재인을 보호하려 했지만 기찬과 세리의 음모가 점점 커지고 있었다. 세리 씨, 당신도 이 일에 깊이 연루됐어요.
지금이라도 물러나는 게 좋을 거예요. 하지만 세리는 차갑게 웃었다. 물러나. 내가 왜? 재인이 모든 걸 망쳤어요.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그녀의 눈빛은 복수심으로 불타올랐다. 재인은 집으로 돌아와 지호를 안으며 혼란스러운 마음을 다잡았다. 그녀는 유에스비와 메모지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곰곰이 생각했다. 기억의 파편들이 조금씩 떠오르는 듯 했다. 그녀가 사고를 당하기 전 와이엘그룹의 비자금과 관련된 비밀을 알게 됐던 것 같았다. 그리고 그 비밀을 숨기기 위해 누군가가 그녀를 제거하려 했던 건 아닐까? 재인은 전화기를 들고 승우에게 전화했다. 오빠, 저 이제 알 것 같아요. 기찬이 저를 배신했어요. 승우의 목소리는 다급해졌다. 재인아, 당장 나한테 와. 위험해. 현관문이 열린 순간 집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황기찬의 손에 들린 날카로운 물체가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번쩍였다. 강재인의 눈동자는 두려움으로 흔들렸다. 지호야, 방으로 들어가. 어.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들을 내보냈다. 지호가 겁에 질린 얼굴로 방으로 달려가자 재인은 기찬을 똑바로 노려보았다. 당신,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로 갈라졌다. 기찬은 한 걸음 다가서며 차갑게 웃었다. 재인아, 넌 모르는 게 나았어. 하지만 이제 너무 늦었지. 그의 손이 천천히 올라갔다. 재인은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서며 책상 위에 유에스비를 손에 쥐었다. 이거 당신이 숨기려던 거지. 기찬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걸 어디서 찾은 거야? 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바로 그 순간 창문 너머로 사이렌 소리가 울렸다. 재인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 누군가 그녀를 구하러 온 걸까? 아니면 또 다른 함정일까? 어둠 속에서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다.